한국어 시작은 해랑한국어 꽃덕후 해랑입니다. 3월 중순 매화부터 시작해서 벚꽃, 모란을 찾아다녔고 순천 정원박람회, 일산 꽃박람회, 외도까지 두 달여간 봄꽃을 보러 전국을 다녔습니다. 해외여행할 때도 식물원과 정원을 가능하면 들릅니다. 2023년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를 1박 2일로 다녀왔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 순천만습지, 야경, 도심정원 영상과 함께 꽃 덕후가 순천시에 바라는 점 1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점, 아쉬운 점, 개선할 점 순으로 말씀드릴게요. 오천 그린광장을 중심으로 조성된 도심 정원과 꽃길이 참 예뻤습니다. 넓은 면적에서 다양한 꽃들을 볼 수 있어 행복했습니다. 비슷한 꽃과 꽃밭이 장소와 배치만 달리하여 반복되어 나타나는 느낌이었습니다. 4월 말에 갔는데 중심이 되는 나무꽃이 없었습니다. 정원 내 식당 밥이 너무 부실했고 숙박업소 시설이 안 좋았습니다. 야경이 단순하고 꽃을 보기에 조명이 어두웠습니다. 좋았던 점보다 아쉬운 점이 많은 것은 순천에 대한 기대치가 높았기 때문입니다. 온 도시가 꽃에 둘러싸여 있을 거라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지난 겨울 순천에 왔을 때 겨울이었지만 좋았고 음식도 맛있었습니다. 그런데 국제정원 박람회는 도심 정원을 빼고는 모두 좀 아쉬웠습니다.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가 더 번창하고 순천이 꽃 덕후들의 성지가 되길 바라며 순천시에 15가지를 제안합니다. 순천만 국가정원 1. 외국어 번역 심각한 오류 개선. 독일인 친구와 같이 갔는데요. 사이트에 있는 독일어와 영어 소개에 부끄럽고 이상한 표현이 있었습니다. 친구가 구글 번역기 돌려서 올려놓은 것 같다고 했습니다. 야경 관련 소개 문구는 시급히 바꿔야 합니다. 2. 세계 정원 나라 차별하지 않기. 네덜란드와 스페인 정원은 예쁘게 꾸며놓은 반면 다른 나라 정원은 부실했습니다. 특히 독일 정원은 비틀 자동차 외에 볼 게 없어서 독일 친구가 많이 서운해했습니다. 다른 나라 정원도 차별하지 말고 네덜란드와 스페인 정원처럼 단장해야 하지 않을까요?
3. 정원 내 식당 음식 개선. 야경을 볼 계획이어서 정원 내에 있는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유리창으로 보이는 정원 view는 좋았지만 음식이 너무 부실했습니다. 작년 겨울에는 순천 음식에 반했는데 정원 내 식당 밥에 많이 실망했습니다. 식당을 모니터링하고 방문자들의 설문지도 받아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4. 정원의 강약과 리듬, 나무꽃 필요. 4월 말이라는 시기적 특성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정원을 주도하는 주꽃이 없어 보였습니다. 나무꽃과 튤립은 거의 다 지고 이팝꽃과 작약은 안 피었습니다. 루피너스, 델피니움, 알리움 등이 주도하는 느낌이었는데 임팩트가 약했습니다. 꽃밭에도 리듬과 강약이 있어야 하는데 강 없이 중과 약이 반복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한국 정원에도 공조팝 외에 다른 꽃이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벚꽃 지고 튤립 지고 나면 곧 가뭄철이긴 하지만 국제정원 박람회에서는 언제나 풍성한 나무꽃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5. 다양한 주제의 정원 조성 필요. 비슷한 꽃들이 배치를 달리하여 여기저기 심어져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주제별로 정원을 꾸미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클레마티스, 으아리, 인동, 농소화, 등꽃, 병꽃처럼 덩굴을 주제로 다양한 꽃 터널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향기가 나는 식물, 꽃과 열매가 아름다운 식물로 가꾼 정원도 가능하고 풍매화와 충매화, 한국 야생화와 외래종 등으로 구분하여 꽃밭을 조성하거나 꽃의 크기나 키에 따라 다양하고 재미있게 정원을 꾸밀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6. 야경 개선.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야경을 보겠다고 남아 있었는데 생각보다 야경이 부실했습니다. 달팽이 모양의 언덕을 밝힌 초록 조명 외에 볼만한 조명이 없고 꽃을 보기에 너무 어두웠습니다. 조명이 아예 없는 곳도 많았습니다. 도심정원. 7. 순천만의 특별한 꽃터널 조성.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붉은 넝쿨 장미 말고 순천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장미 터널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한 색깔로 구성된 장미 터널, 다양한 덩굴 식물로 만든 꽃 터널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8. 순천만의 특별한 천변 꽃길 조성. 개인적으로 국가정원 꽃밭보다 도심 천변 꽃길이 더 좋았습니다. 벚꽃과 유채, 영산홍과 산철쭉은 어디에서나 볼 수 있습니다. 노란 유채보다 보라 유채, 영산홍이나 산철쭉보다 한국 오리지널 철쭉처럼 보면 반할 수밖에 없는 꽃과 나무를 발굴해서 심어 알려주면 좋겠습니다. 9. 특징 있고 주제가 있는 도심 정원 조성. 순천만 국가정원처럼 원예용 풀꽃으로 다양하게 꽃밭을 꾸몄는데 특징은 없어 보였습니다. 색깔, 키, 원산지, 특징 등 다양한 주제로 꽃밭을 꾸미면 좀 더 흥미롭게 꽃밭을 구경할 수 있을 것입니다. 10. 꽃 이름, 특징, 재배법 등 표지판 필요. 꽃밭의 중심이 되는 꽃을 소개하는 간단한 표지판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꽃과 가드닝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환영받을 것입니다. 꽃 공부와 가드닝에 참고할 수 있어 계속 오고 싶게 만들 것입니다. 순천을 꽃 덕후 성지로 만들기 위한 장기 플랜. 11. 순천만의 특색 있는 꽃과 나무 정원 조성 필요. 여기저기서 다양한 꽃 축제가 열립니다. 순천은 수도권에서 멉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게 하려면 순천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꽃과 나무, 특별한 꽃밭, 특별한 꽃터널이 필요합니다. 2주 간격으로 중심꽃을 정해서 정원을 꾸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외도는 섬인데도 불구하고 방문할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외도를 보고 감동받았습니다. 순천 국가정원에서도 감동받는 날이 오길 바랍니다. 일회성 공연이나 행사보다는 정원에 더 많은 예산과 시간을 쏟아주길 바랍니다. 국가정원에 꽃 보러 가는 것이지 공연 보러 가는 것은 아니니까요. 12. 숙박과 음식 개선. 쉴랑게 같은 고급 숙박시설도 필요하지만 가성비 좋은 호텔도 필요합니다. 순천 시내에 있는 호텔에서 묵었는데 호텔이라는 이름이 무색하게 시설이 빈약했고 정원 내 식당에 많이 실망했습니다. 순천이 체류 관광도시로 성장하려면 숙박시설 확충과 정원 내 식당 관리가 시급해 보입니다.
13. 장기 계획으로 순천의 상징이 될 나무 심기. 국가정원과 순천만습지, 도심정원 등 넓은 면적의 나무를 심을 수 있습니다. 어디에나 있는 가로수나 꽃나무가 아니라 순천의 상징이 될 수 있는 특별하고 희귀한 꽃나무를 심으면 좋겠습니다. 몇 년 후가 아니라 몇십 년 후를 바라보며 순천만의 나무를 발굴하고 심기를 바랍니다. 남도지방 여행하며 홍가시 나무와 이팝나무가 참 좋았습니다. 순천을 상징할 새로운 나무가 필요합니다. 14. 꽃 자전거, 꽃 유람선, 꽃 인력거 도입. 정원 드리모 디자인이 다소 밋밋합니다. 스카이 큐브처럼 예쁘게 꾸미거나 일산 꽃 박람회 수상 보트처럼 꽃으로 장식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꽃으로 장식한 자전거, 인력거 타기 등의 체험은 관람객에게 즐거운 경험을 선사하고 순천에는 새로운 수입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15. 기념품과 관광상품 개발. 순천을 상징할 수 있는 기념품이 필요합니다. 개인적으로 꽃 두루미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순천을 상징하는 새 두루미에 정원 박람회를 상징하는 꽃을 입은 모양의 상품을 개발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10월 말에 흑 두루미가 날아오고 칠면초가 붉게 물들고 석양이 질 무렵에 순천만습지가 가장 아름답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흑두루미, 칠면초, 석양을 함께 볼 수 있는 관광 상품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가까이 있는 여수와 협력하여 두 도시를 같이 보는 여행 상품을 기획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순천시에 드리는 15가지 제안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디까지나 꽃을 좋아하는 꽃 덕후가 개인적으로 느낀 점을 바탕으로 하는 제안입니다. 순천이 꽃 덕후들의 성지가 되길 바라는 마음, 순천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의 도시가 되어 언제든지 오고 싶은 도시가 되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정리했습니다. 순천만의 특별함을 바탕으로 장기 계획을 수립하여 10년 후, 20년 후 순천이 세계 제1의 꽃의 도시가 되길 바랍니다.